안녕하세요, 로봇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2번으로 각 단자대 번호와 핀번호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 단자대 번호부터 표시해 볼게요. 여기 YL과 부저로 들어가는 이쪽 라인에 공통선 1번으로 표시를 하고 YL 2번, 부저를 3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TV1 주회로 단자 이쪽 라인 되겠죠. 자, 3번 다음으로 4번, 5번, 6번, 7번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다음에는 GL과 RL로 들어가는 정찰 박스를 지나서 이쪽 라인 되겠죠. 공통선 8번, GL을 9번, RL을 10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selector 스위치 들어가는 똑같이 정찰 박스를 지나서 공통선 11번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저희는 매뉴얼부터 12번, auto를 13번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캡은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에서는 마개로 꼭 잠가 주셔야 됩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 단자의 단자대 번호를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PB0와 PB1으로 들어가는 공통선 1번으로 표시를 하고, 자, PB0부터 낮은 수이기 때문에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2번 다음으로 PB1을 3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TV3번. 자, TV3번은 주회로 단자, 모터로 들어가는 주회로 단자 이쪽 라인 되겠죠. 자, 3번 다음으로 4번, 5번, 6번, 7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TV4번. TV4는 floatless 스위치 부분이기 때문에 7번 다음으로 8번, 9번, 10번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다음에는 TV2 주회로 단자죠. 자, 이쪽 라인. 자, 10번 다음으로 11번, 12번, 13번, 14번으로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시퀀스 회로에서 단자대 번호부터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YL과 부저로 들어가는 공통선 1번이 있었죠. 자, 그리고 YL을 2번, 부저를 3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접속점이 이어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접속점이 있는 거는 같이 공통으로 잡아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2번으로 그냥 표시를 하셔도 좋지만 저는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2번, 3번으로 각각 따로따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TV1 다음이죠. TV1으로 들어가는 주회로 단자. 자, 3번 다음으로 4번, 5번, 6번, 7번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GL과 RL로 들어가는 공통선 8번으로 표시를 하고, 자, GL부터 9번, RL을 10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selector 스위치 이쪽 부분이 되겠죠. 자, 10번 다음으로 공통선 11번으로 표시를 했었고, 자, 저희는 매뉴얼부터 표시를 했었기 때문에, 자, 여기 12번 auto를 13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 단자의 단자대 번호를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PB0와 PB1 공통선 이쪽 부분 1번으로 저희는 표시를 했었고, 자, PB0부터 여기 이쪽 단자 여기를 2번으로 표시를 했었고, 저희 PB1을 이쪽 되겠죠? 여기를 3번으로 표시를 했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TB3번이 되겠죠? TB3은 이쪽 부분, 자, 주회로 단자 모터 2로 들어가는 주회로 단자가 되겠죠? 자, 3번 다음으로 4번, 5번, 6번, 7번으로 표시를 했었고요. 자, 다음에는 TB4 여기 단자죠. 여기는 floatless 단자이기 때문에 E1, E2, E3 차례대로 8번, 9번, 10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TB2 주회로 단자, 모터 1에 들어가는 주회로 단자가 되겠죠. 자, 10번 다음으로 11번, 12번, 13번, 14번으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각 기구들의 전원과 핀번호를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EOCR 전원 6번, 12번, EOCR의 B접점, EOCR의 A접점, 공통은 10번으로 표시를 하고, 자, B접점은 4번, A접점은 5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floatless 스위치가 되겠죠. 자, 여기 전원 5번, 6번이 되겠고, 자, E1, E2, E3로 들어가는 이쪽 라인 차례대로 7번, 8번, 1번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floatless 스위치에 대한 접점, 여기 하나 순시 접점이 있죠. 여기는 전원 4, 접점 4번, 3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X 릴레이에 대한 전원 2번, 7번. 자, 여기 보시게 되면 X 릴레이에 대한 접점이 여기 하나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부터 1번, 3번으로 표시를 하고, 여기는 8번, 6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타이머 전원 2번, 7번. 자, 타이머에 대한 접점 표시가 여기 한시 접점, A 접점이 있죠. 자, 여기는 8번, 6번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플리커 릴레이 전원 2번, 7번. 플리커 릴레이가 여기 B 접점과 이쪽에 A 접점 있죠. 공통 8번으로 묶어주시고, 자, B 접점은 5번, A 접점은 6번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MC1 전원 6번, 12번, MC1에 대한 접점 A 접점이 있죠. 자, 여기는 4번, 10번. 다음으로 넘어가서 똑같이 MC2의 전원 6번, 12번, MC2에 대한 접점 표시가 여기 하나 있죠. 자, A 접점 4번, 10번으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문제 2번으로 각 단자대 번호와 핀번호를 표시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